와.
여기에 아까 개구리가 있었어요. 여기 구멍 안에.
음. 무슨 개구리입니까?
네?
무슨 개구리?
몰라요. 왠지 그, 어, 여기 좀 뾰족하게 튀어나와 있고.
응. 황소개구리?
아니야.
꺼냈어요, 꺼냈어요, 꺼냈어요.
황소개 두꺼비다, 두꺼비.
꺼냈다. 오! 오! 아!
어.
두꺼비야! 두꺼비!
자, 하지 마요. 손, 손 괴롭히지 마요.
두꺼비에 두꺼비!
괴롭히지 마요. 괴롭히지 마요. 어.
두꺼비.
어, 그 그래요.
만지면, 어, 들어간다.
들어갔다. 한이가 꺼내볼까?
다시 꺼.
괴롭히지 마요.
한이가 꺼내.
아, 다시 꺼내봐. 아, 이거는 짧은 건 하지 말고.
아니, 긴 걸로 해야 돼.
긴 걸로, 긴 거.
긴 걸로.
아, 알아.
<laughs> 아까 봤어요?
괴롭히면 안 돼요.
두꺼비였어요!
어, 괴롭히면 안 돼요.
아, 조심히 꺼내. 창자 터지면 큰일 나.
네.
아, 개구리는 괴롭히면 안 되고 보기만 하는 거니까 어, 조심히 꺼내, 조심히.
안 보이는데요?
그래, 조심히 꺼내.
조심히. 아주 조심히. 아가 다루게.
조심. 하라야, 하라야. 두꺼비, 두꺼비. 하라, 두꺼비 본 적 있어요?
네.
언제 봤어요?
구멍에 두꺼비가 있어.
옛날부터, 더 태어날 때부터.
오빠도 한번 해볼래.
봤어요.
네. 그때부터 머리 땅에 있었어요.
그때부터 땅에서 <laughs>
그래서 그리 나올 거야.
태어날 때부터.
<laughs>
하라야, 하라야, 태어날 때부터 두꺼비가 있었어요?
네.
아, 그랬어요?
땅에서.
땅에서 본 적 있어요?
네.
일단 파가 없네.
아, 하인이는 두꺼비 본 적 있어요?
아니요?
여기 파에서 아부는데 지금이가 있네요.
별로. 영 번. 처음으로 일 번이에요.
아직 없어. 아직 안 나왔어.
아이, 조금 아기 지금이요.
아니, 신기해. 두꺼비가 아까 있었는데, 그치?
아, 그래요.
네.
아까 있었어, 그치?
네?
한 잘했어. 잘했어, 짱!
하야겠는데?
하라고 했어?
하라가 두꺼비 꺼냈어?
네. 살, 살살 해야 돼.
살살 꺼내. 아, 후레쉬 같은 거 있었으면 좋을 텐데.
응?
후레쉬 같은 거. 딱 이쯤에 비치면 두근. 음.
네.
<laughs>
어? 하사는 뭐라고?
두꺼비가 깜짝 놀랄 거 아니에요. 갑자기 화내지면. 응?
편해지면?
아니, 갑자기 낮이 된 걸. 아, 이것저것 다 이렇게 돌려가면서 해봐야 돼. 그럼 다시 해봐. 아, 부셔치지 마.
아우, 개구리가 우는 것 같아.
어, 알았어, 안 부셔. 오.
어? 아까 개구리가 한 이유를 잡았어요. 이렇게. 응?
이게 개구리 아니라 두꺼비, 두꺼비.
아, 두꺼비가 어디 있지?
어쨌든 상관없잖아요.
아까 두꺼비 보셨나요? 그런데 아무리 봐도 안 나와요.
<laughs> 혹시 땅 파고 들어간 거 아니야?
두꺼비가
어, 땅속으로 들어갔나 보다.
낮잠자루.
어, 하, 하산아, 두꺼비가 손 물 수 있어.
신기해요. 없어요.
이건 어때? 나
아, 보니까 저 이렇게 이렇게 이게 휘어 있잖아요.
응.
저 이렇게 쑥 넣어보니까 지금 어 구멍이 이게 위로 이렇게 통로가 돼 있어요.
어, 그럼 위로 올라가나 보다.
네. 올라갔을 수도 있어요.
아까 제가 그냥 여기 무슨 구멍이 있냐? 그러면서 딱 보니까 어떤, 어떤 개구리가 이렇게 똑똑 땅을 흙을 딱 밀어내는 거예요. 이렇게 딱 흙을 밀어내면서 제가 이렇게 딱 보니까 개구리 쑥 들어가는 거예요.
음.
이렇게.
근데 찾아보니까 두꺼비야?
네.
음.
근데 뚱뚱해요.
뚱뚱해. <laughs> 살이 통통.
아, 나무.
<laughs>
아, 진짜 이렇게 올라가.
왜 통로가 있어, 위로.
올라갔나 보다, 하윤아.
이렇게 때리면, 어.
어, 어, 하윤이 그 나무를 차면 안 되지.
아, 하지마. 이렇게 해보면 깜짝 놀라서, 아, 어지러워! 그럴 거야. 아니.
아니, 아니, 다시 한번 구멍 봐봐요. 구멍에 있을 수 있어.
개구리야, 일로 오렴.
그게 개구리 아니, 두꺼비다니, 두꺼비.
두꺼비야, 맛있게 안 먹을게. 나무 뿌리만 자꾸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개구리는 지금 여기 깜깜하잖아요.
응.
그런데 어떻게 어, 구멍을 알고 움직일 수 있는지 궁금해요.
개구리가 아니야, 두꺼비가.
어떻게 움직일 수 있는지 궁금해요.
없네.
그리고 두꺼비는 무슨 소리를 내요? 뜨겁, 뜨겁, 뜨겁,
응? 두꺼비가 무슨 소리 내지?
뜨겁, 뜨겁, 뜨겁. 하나야, 혹시 뭐야?
무슨 소리 낸다고 하윤아?
하나 잠깐만 나와, 잠깐만.
두꺼비니까 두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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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껍.
잠깐만 나와. 하나야, 미안한데 잠깐만 나와볼래? 어, 이거 기생생물이네. 근데 이놈 죽은 것도 아닌데 왜 구멍이 뻥 뚫려 있지?
응.
아, 이게 나무가 오래되면 한쪽 부분이 이렇게 죽더라고.
나와라. 충격을 주면 얘가 저절로 떨어질 수도 있어.
이렇게 흙이만.
자, 오늘, 오늘, 오늘 두꺼비 사냥 끝.
뒤쪽이 아까 끝!
끝 아니에요.
끝!
끝 아니에요.
하라야, 끝.
끝 아니에요.
어,
끝 아니에요? 계속 잡을 거예요? 끝! 해봐요. 끝!
아니에요, 지금.
잡을 거예요?
네, 네.
어떻게 잡을 거예요?
당장 가올 거야. 그럼 그, 갖고 올 거야.
아, 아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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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하지마. 아, 아까 그 두꺼비를 밖으로 꺼내낼 텐데. 아, 아쉽네요. 두꺼비 한번 꺼내는 게 이렇게 힘들다니 몰랐습니다.